16년 만에 처음 알았어요.
마, 싸움 하나.
진짜 일찍이에요.
내가 반갑습니다.
야느
안녕하십니까.
양은
와,
그것이 알고 싶냐의 시간이 왔습니다.
돌아왔어.
아 진짜.
야, 진짜 오랜만이다. 와, two shot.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입니다. 아, 두 분을 모셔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지금 너무 오래 걸렸어 지금. 인사 안 해주십니까?
<laughs> 미치겠다.
해명? 뭐예요?
아, 진짜 이끼 어떡하냐 이끼가.
알아서 나온 거예요.
아, 나 진짜 두 분한테 이제 할 말이 있어요.
뭔데요?
아니,
방송을 두 분이서 뭐 그래 많이 댕겨놓고 한 3개월 만에 절 불렀나? 그래놓고 갑자기 인사를 뭐 하라고 인사
이런 식으로 하면 저희 카톡 내용 공개합니다.
어떤 거
저희가 주고받았던 카톡.
반갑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laughs> 바로 아시죠? 뭐 주제 뭡니까?
이분이 특이해요.
아, 밀당 장난 아닙니다.
밀당이 엄청납니다. 밀당이.
저는 여자 만나는 것 같아요. 아.
약소왕이에요, 약소왕.
궁금한 게 있습니까 또?
많죠. 저는 이제 봤거든요. 저희 PD님이 이거 너무 재밌다고 봐라 해가지고 웹툰이 있어요.
아, 웹툰
저 웹툰을 처음 봤어요. 싸움 독학이라고 아십니까?
들어는 봤어요.
보지는 못했는데 내 주위 사람 다 봤어요. 싸움의 독학.
그렇죠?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진짜로 유명해.
와, 저 한번 봤는데 멈출 수가 없이 계속 봤는데 너무 재밌게 봤어요.
싸움의 독학이면 일단 어떤 주인공이 싸움을 독학하는 거겠네요. 맞죠?
그렇죠.
내용이.
그런데 이제 <laughs>
당연한 거.
<laughs> 아, 그러니까
당연한 거를.
독학이 뭔지 알아요?
참, 나 진짜 난 가끔 저한테 이런 질문 올 때마다 가끔 조금 당하면서 사실 떨리기도 하거든요. 제가 대학교를 졸업은 안 했지만 대학을 간 사람이에요. 동의대 체육학과 공학번입니다, 제가.
독학이 뭐예요?
예? 독학, 혼자서 학이 뭐예요? 수련하다, 뭐 공부하다, 학. 독, 혼자, 학, 했다, 혼자 하다.
<laughs>
독이 혼자야, 독이 혼자.
독이 혼자, 와, 미치겠다.
아니, 뭐, 아니, 맞잖아요. 맞지 않나요?
독이 무슨 독이에요?
고독의 독자 아닙니까?
어? 맞는 것 같은데. 잠시만.
학습의 학자.
맞네. 내가, 아, 맞네. 고독의 독이네. 학습의 학이고.
뭐 학습의 학.
근데 진짜 똑똑하시다. 어떻게 이걸.
아니, 내가 좀 배웠다니까.
자, 거기서 주인공이 찐따로 나와요. 찐따인데 이제 유튜브를 보고 싸움의 기술을 배운 거죠. 근데 이 장면이 유명해요. 저도 이거 싸움 독학을 보기 전에도 이 장면을 알았어요.
네.
실제로 격투기 선수들도 쓰는 기술인데 안 아프게 맞는 법.
아니, 잠시만. 안 아플 수가 있나?
뭐 일단 기절 안 하는 법 아세요? 맞을 때 기절 안 하는 법?
아니.
설마 또 시킨 대로 기절 안 하는 거야? 아니, 대답 잘해야 돼.
아니, 잠시만.
영화 대답 잘해야 돼요, 진짜.
뭐야.
아니 맞을 때 기절 안 하려면 상대방이 이제 때리는 주먹이나 킥을 끝까지 쳐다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비가 돼서 그나마 그 못 보고 맞을 때보다는 훨씬 낫거든요.
아.
근데 격투기에서 그러기도 해요. 왜냐 모르는 펀치, 모르는 킥에 가잖아요.
원래 그렇게 하잖아요. 격투기가 이제 제일 처음 볼 때 뭡니까? 시선을 놓치지 말라잖아요.
맞아, 맞아.
예.
아, 그거부터 배웠어요.
이제 격투기 본질이잖아요.
시선을 떼지 마라.
가장 중요한 건데 가장 헤비 <laughs>
저 헤비부터. 헤비 체육관에 다닐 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맞다, 맞다. 아, 진짜 맞다.
서로가 제일 좋아요.
자, 안 아프게 맞는 법은 뭐냐면 스트레이트 뻗어보세요.
와, 봤죠?
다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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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뻗잖아요.
오랜만에.
뻗을 때 이제 정점에 다다르면 데미지가 먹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서 힘이 제일 강하죠, 지금.
그죠? 백관장님이 가기 전에 이마로 헤딩해 보세요.
근데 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정점에 다다르기 전에 먼저 가서 맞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싸움의 기술이 나오는데
아플 것 같은데.
<laughs> 이 안 아픈 거 맞죠? 이거는 격투기 할 때 합니다.
아, 그래요?
씁니다. 이거는.
아, 그래요?
네, 많이 써요.
자, 이걸 어떨 때 쓰냐면 제가 공격을 들어가요.
공격을 들어가네.
제가 상대방한테 공격이 들어가면 머리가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종합격투기는.
그렇죠.
복싱 같은 경우에는 이 밸런스 안에서 치기 때문에 그런 경우 별로 없는데 종합격투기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하기 위해서 이마로 바라보면서 치는 거죠. 한번 백관장님 한번 쳐보시겠습니까? 이마로 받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되면 백관장님은 방어가 동시에 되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아, 나 다.
이게 이제 격투기 선수들이 많이 쓰는 기술인데 <laughs> 아니 이게 싸움 독학이 나오더라니까요.
이제 배웠네요, 진짜. <laughs> 이제 배웠.
이거 제가 볼 때 누구한테 자문을 구하신 것 같은데.
아, 그래.
그 일단은 그 편 한번 보시고 우리가 한번 그걸 재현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흉내를.
실제로 되는지 안 되는지.
와.
아, 좋아요, 좋아요. 중요한 거는 어떤 역할을 하는가.
호빈이, 예,
호빈이 주인공.
아, 주인공.
주인공 누가 호빈 역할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명은 누구 일진 역할을 해주시고.
누가 호빈? 일진이 역할.
저는 일진 역할 하겠습니다, 그러면.
근데 자, 잘 보세요. 카메라상 작으시잖아요. 아니, 카메라상 누가 봐도 제가 이렇게 괴롭혀야지 카메라상 잘 나와요.
<laughs>
간단하게 갑시다. 자,
간단하게 합시다.
네, 가다랑갑지 안 따라요.
그리스의 수도는?
명호.
야, 이게 진짜, 야, 이거 진짜 너무하다. 와, 갑자기 문제를 내시니까.
그리스 알죠? 산타.
상파울루, 산디에고,
<laughs> 땡!
아, 싼 뭔데?
정수, 이집트.
예.
이거 나라잖아요.
이집트 나라야?
이게 나라, 문명의 도시, 아, 문명의 나라 몰라요?
<laughs> 진짜 미치겠다 진짜 이게.
와, 진짜, 진짜 무식하시다.
아, 나 진짜 이집트.
올림픽 했잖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이거 쉬워요.
아, 명호! 로마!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진짜 로마가 나라지 어떡해.
나는
아,
로마가 무슨 또 나라예요. 아, 나 미치겠다 진짜.
몇 글자입니까?
세 글자. 이응으로 시작합니다.
와, 미치겠네. 답답하게.
아, 예.
대청수! 아테네!
<laughs> 땡! 아, 정답, 정답, 정답!
아, 맞아! 아, 아테네!
자,
손에
아, 진짜.
그러면 이제 됐고, 그럼 이제 배정수 과장님이
네.
일진이죠.
일진하고 호빈, 예, 가시죠 그러면.
제가 가면 주인공 호빈. 네.
아니, 여자친구가 배 과장님보다 더 큰데요. <laughs> 아, 지금 상황 재현 그대로입니다. 좋습니다. 예. 와, 지금 상황이 그대로인데요, 지금. 이 싸움 독학에 나오는 상황 그대로입니다.
아, 됐습니까?
갑시다. 액션!
오빠 노래 불러줄게. 네. 누구? 니 뭔데? 뭔데?
야, 잠시만.
<laughs> 왜 안 합니까?
진짜 일진이에요, 진짜.
아, 지금 연기 잘해줬는데 방금 이게 왜요?
아니, 진짜 일진이에요.
아, 뭐 진짜 이제 연기.
진짜.
자, 하고 있어. 니 누구?
정수야.
정수야, 니 뭔데?
나 폰 줘. 아까 내 폰 가져갔잖아.
니 폰?
내 폰. 나 봄이랑 연락해야 돼.
요거 봐.
그거 봄이 전화번호 있단 말이야.
아, 가만 있어봐. 이 뭐라고 이게? 이거 뭔데 이거? 어, 받고 싶나?
아니, 나 폰 줘. 나 이 봄에 연락해야 돼.
봄이가 누군데?
있어, 맥도날드에서 일하는 친구.
그래. 어머, 미친나, 이 싸움 좀 하나?
나? 이렇게 해야지. 나 자신 있어. 나? 싸움.
마 하나, 마 싸움 좀, 마 싸움 좀 하나, 마 싸움. 이게 나도 아프고, 야도 아프고, 둘 다 아픈데. 아, 진짜
안 된다, 안 된다.
아프지? 아, 진짜 아파가지고.
와.
누가 잡아? 누가 잡아?
어느 정도야? 아, 진짜 아파.
나 진짜 아파요.
와. 아, 이게, 와, 되는? 그러니까 피하겠는데, 그다음 거 진짜 아팠어요. 와, 이게 좀,
나 못 때리겠다 진짜.
이게 돼요?
되네. 지금 제가 보니까, 왜냐면 이게 격투기를 안 배운 사람들은 정말로 그 싸움 독학처럼 뒷손을 던지게 돼 있거든요.
된 거예요?
주 무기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던지고 왼손잡이는 왼손 던지게 돼 있는데 이게 첫 타는 되네. 1합은. 근데 중요한 건 에너지가 서로 오다 보니까 뒷손 던져보세요.
여기서.
뒷손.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에너지가 급하게 앞으로 오다 보니까 서로 이제 엉킬 것 같아요. 그 다음 타부터는.
아, 그다음부터, 아, 그럼 이제 맞는 거네.
예.
잡혀가고 맞는 거네.
그럴 수 있죠. 이제 그 다음 타부터는.
아. 근데 나도 모르게 이게 됐어요. 됐는데 아팠어요, 엄청.
그러니까 이 에너지가 앞으로 쏟아지잖아요. 밸런스가 안 잡히잖아요. 격투기 안 배운 사람은.
안 배운 사람 맞죠, 맞죠, 맞죠.
예, 격투기 배운 사람들은 뒷손 던져보세요. 밸런스가 잡혀서 때리기 때문에 후속타가 다 나오잖아요. 그 다음 타 이렇게 나오는데 안 배운 사람들은 에너지가 앞으로 가다 보니까
이래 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예.
던지니까
된다, 됐네.
예. 그러니까 첫 타는 되네.
되네요.
첫 타는.
첫 타는.
예.
근데 나 16년 만에 처음 알았어요.
뭐 어디고요?
뭐요?
아, 되게 쉽네도.
이거를 보고 피하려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는 게 더 잘 돼요, 이게.
아, 주먹을 오히려 맞으려고 하니까.
응.
예. 오늘의 결론 된다. 그럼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아니야.
액션!
누구? 동생이가.
명호야.
이거 누구?
아까 내 폰 좀 주면 안 되나?
이거?
응.
왜? 왜? 이거?
미안한데 폰 좀 주면 안 되나?
이거 왜? 너네 가져갈 건데?
내 좋아하는 여자한테 전화가 오기로 해갖고.
전화?
응.
내가 받을까?
안 된다.
와봐. 와봐, 가까이 와봐라. 안경 어렵노? <laughs> 안경 왜 들어?
말것 같아서 나 미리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안 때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laughs> 아, 이렇게 안 되지.
이겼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진짜.
아프죠? 진짜 아프죠?
아, 진짜 때렸으면 깨졌다. 진짜 깨졌어요. 와.
아니, 내가 배운 대로 이거 하래서.
아니, 이게 보니까
예.
무섭다니까, 내가.
내가 아까 피했던 것보다 이게 낫네.
오히려 헤딩하려는 게?
헤딩하려니 더 낫네. 저는 사실 조금 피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헤딩하려니까 진짜 나도 모르게 여기 타점을 보고 이렇게 때리잖아요.
아.
예.
지금 안 배운 사람 이렇게 때릴 거 아니에요, 맞죠?
예.
아.
이렇게 하면 이것만 본단 말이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때린다고요.
아.
아.
왜냐면 가까이 가서 훅을 칠 수는 없잖아요, 갑자기. 안 배우는 사람이 왔잖아요.
맞네. 이게 결론은 됩니다, 여러분들.
되네.
와, 재밌네요, 이거.
해보니까 시작 가능하다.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아, 이거 된다.
자, 우리 그것이 알고 싶냐면 이제 웹툰에 나오는 이제 격투기를 이제 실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실험해 보는 걸로.
쪽으로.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된다. 오늘은 된다.
무조건 된다.
되는 걸로. 예.
가능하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 양네!
양대!
양르!